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Yes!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먹방은 가츠동과 우리 가리아게라고 일본식 치킨이랍니다, 여러분들. 일본식 오늘은 먹방을 진행할 건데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일단 가츠동 보여드리자면 일단 가츠동. 아, 때깔이 곱죠? 맛나게 먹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저의 두 번째 끼예요. 제 첫 끼는 비빔면. 비빔면 먹어가지고 지금 너무 배고파요. 이걸로는 될 수 있을지 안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Yes. 오케이. 어, 내 쇄골이 너무 섹시하네. 잘 먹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음. 내가 가츠동 전문가거든요. 과연 맛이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가츠동 전문가한테 이 집은 맛있으려나? 맛이 없으려나? 오케이, 좋았어. 한 숟갈 떴습니다. 한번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어, 맛있다. 어, 맛있네요. 역시 일본 음식은 다 맛있어. 나도 약간 일본에서 살아야 될까봐. 나도 일본에서 살아야 될까봐. 우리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와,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들. 이거는 일본식 치킨 가리아게. 가리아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리아게. 아, 네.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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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치킨 여기서만 시켜 먹어야겠다. 진짜 맛있다. 음. 가츠동이에요, 가츠동.
한 숟갈 크게 떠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 한 입, 아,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제가 먹겠습니다. 음, 음, 이것도 크게 한 입. 한국 음식이 최고라고요? 근데 한국 사람은 근데 한국 음식을 먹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일본 음식은 가끔 먹으면 진짜 오, 신세계. 색다른 맛. 일본 음식은 많이 먹으면 질리는데 가끔 먹으면 오, 맛있다. 색다르네? 약간 이런 맛이야. 음, 너무 맛있어. 음, 아주 very good. 음, 맛있구만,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레알 이게 진짜 치킨이 너무 맛있다. 와. 혜야, 천천히 먹어. 그러다 체하겠다. 네, 천천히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내가 원래 밥을 빠르게 많이 먹는 스타일이에요. 빠르게 많이. 제가 원래 밥을 빠르게 많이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남들이 보면 내가 야, 체하겠다 진짜 맨날 이 소리 나는 거의 밥 먹을 때마다 맨날 들어. 저요? 가츠동 먹어요. 가츠동. 근데 난 진짜 이게 내 스타일이에요. 이게 너무나 맛있어요, 여러분들. 가리아게. 어, 양 적을 줄 알았는데 이게 포만감이 되게 찬다, 음식이. 음식이 포만감이 되게 차는데요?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짠. 여러분들은 다 저녁 드셨죠? 저만 이렇게 먹는 거 아니죠? 나만 이렇게 먹으면 너무 미안한데. 아, 이 야채 맛도 맛있다. 맨 처음에 이 정체가 뭐지? 이랬는데 야채가 너무 맛있어요. 마세이는 금지라고요? 누가 제 이름을 그렇게 허락도 없이 쓰시래요. 마세이가 당구 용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당구 용어? 마세이가? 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제가 당구를 치지는 않지만 하도 친구들이 당구를 많이 치러 다녀가지고 잘 압니다, 그런 용어. 아, 담배 용어도 맞다고? 음. 저는 담배도 안 펴가지고 옳은 사나이예요. 바른 사나이예요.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잘 안 먹어요. 술도 제가 고등학교 때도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술을. 고등학교 때도 먹어본 적 없고 이제 성, 성인 돼서 이제 마셨는데 별로 그렇게 술을 좋아하지 않아요. 술을 왜 먹는지 모르겠어 나는. 근데 막상 그 술집의 분위기는 좋아. 친구들이랑 그 술 먹는 분위기. 그래서 술을 잘 안 먹고 친구들의 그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런 게 좋아요. 아, 이 치킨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음. 그래서 근데 약간 호기심이 있다? 담배를 안 펴봤으니까 사람들이 왜 이리 담배를 많이 피고 왜 못 끊나 이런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들. 왜 못 끊죠? 담배를? 그 다음에 담배 맛있습니까? 담배를 진짜 담배 이렇게 필 때 담배 연기 이렇게 맡으면 진짜 극혐이거든요. 담배 피시는 분 없습니까? 제 방 시청자분들 중에 담배 피시는 분 없어요?
담배는 인생의 힘듦을 풀어주는 거야 라고? 아, 근데 이런 말씀 많이 들었죠. 약간 내가 이런 말 할 때마다 듣는 소리가 있어. 딱 어떠냐, 딱 멋있게 앉아가지고 야, 막 이러면서 내 옆에 있다. 난 이러고 있다? 그럼 뭐라는 줄 알아요? 야, 담배는 남자의 한숨이야. 아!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아, 진짜 극혐. 그럴 때마다 얘가 바로 그냥 담배는 남자의 한숨이래. 와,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말하죠? 담배, 담배가 남자의 한숨입니까, 여러분들? 근데 저는 담배 핀다고 해가지고 그게 나쁜 거라고는 생각이 안 해요. 뭐 힘듦을 이런 이십일 세기 진짜 먹 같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그 담배 하나라도 없으면 얼마나 버티기 힘드신 분들이 많겠어요. 정부에서는 담배값을 거의 두 배로 올렸지. 그렇다고 시급이 그렇게 빡센 것도 아니지. 이렇게 거의 서민의 구십구 퍼센트는 그런 걸로 의지하는데 의지할 데가 얼마나 없으면 그런 걸로 의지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피면 피나보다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빠한테 담배 끊으라고 수도 없이 말했는데 절대 못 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말하는 건 그냥 내 에너지 소비다. 음, 그러, 그 이후로 이제 잘 안 말합니다. 내가 진짜 귀가 닳도록 담배 끊어라 아빠. 아빠 담배 끊으세요. 이렇게 계속 말했는데 절대 안 끊더라고요. 근데 아빠는 그만큼 오래 폈으니까 이제 사십 대를, 사십 대 중반을 넘으셨는데 그때 동안 이십 대부터 그렇게 펴오셨는데 오래 핀 사람들이 더 끊기 어렵잖아, 솔직히. 암말로는 절대 안 끊어. 자기가 진짜 뭐를 느껴야 돼. 자기가 딱 어떤 사건이 있고 그 사건을 깨달아가지고 자기의 이렇게 결정이 있어야지, 자기의 의지가 있어야지 남이 말해서 절대 안 끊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담배 펴가지고 이제 폐암, 폐암에 걸려가지고 담배를 끊는 상황이다. 약간 그런 상황들? 약간 그런 상황들이 와야지 끊는 것 같아. 네, 여러분들 원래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오늘 먹방 끝! 세이로.